예, 공간이 좁아져서 그런가요? 소리가 더 풍성하게 울리는 것 같은데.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도 찬양으로 함께해 주시면 감사합니다. 네, 오늘도 예배드리기 위해 나온 여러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옆 사람과 인사하겠습니다. 잘 나오셨습니다. 잘 나오셨습니다. 네. 자, 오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우리 오랫동안 사사기 여정을 마치고 뭐 할지 기대하셨나요? <laughs> 안 하셨나 봐요. <laughs> 네, 오늘부터는 갈라디아서를 함께 보려고 합니다. 갈라디아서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사도 바울이 기록한 책입니다. 사도 바울이 기록한 책 중에서 로마서와 히브리서 그리고 갈라디아서의 이 세 권이 하나의 목소리로 이야기합니다. 모두 하박국 2장 4절의 말씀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하박국 2장 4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런데 그 가운데서 로마서는요, 의인에 대하여 강조합니다. 의인은 누구인가, 어떻게 의인이 될 수 있는가, 의인이란 무엇인가에 대하여 로마서는 강조해서 말씀합니다. 그리고 히브리서에서는 믿음에 강조해서 말씀합니다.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히브리서 11장을 우리가 잘 알듯이 믿음장이라는 별명이 붙어 있기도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제부터 볼 갈라디아서에서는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산다라는 것에 강조하여 이야기합니다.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 무엇인가? 이 시대 앞에서 의인들은 믿음으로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를 말씀합니다. 갈라디아서는 카톨릭이 타락했던 시대에 종교개혁을 일으켰던 마틴 루터가 매우 사랑했던 책이기도 합니다. 루터는 이렇게 이야기하기까지 합니다. 나는 갈라디아서와 결혼하였다. 네. 마틴 루터는 행함으로 구원을 받는다고 가르쳤던 당시에 카톨릭으로부터 종교개혁을 일으켰습니다. 갈라디아서 연구를 통하여서 구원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얻는다, 믿음으로 말미암은 은혜로 얻는다라는 사실을 발견하였습니다. 그래서 이 갈라디아서의 별명이 영적 자유의 대헌장, 종교개혁의 구호, 기독교인의 독립선언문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함께 갈라디아서 말씀을 보면서 저와 여러분의 믿음이 더욱더 굳건해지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믿음으로 살아가는 올바른 삶이 하나님의 복음 앞에서 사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럼 오늘 본문을 기록한 사도 바울은 이 갈라디아서를 왜 기록하고 있을까요? 크게 두 가지의 이유로서 갈라디아서를 기록하였습니다. 첫 번째는 바른 복음을 가르쳐주기 위해서입니다.
사도 바울이 가르쳐 주었던 복음을 떠나 다른 복음을 가르치는 사람들이 공동체 가운데 들어왔고 사람들이 거기에 미혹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서 말씀을 통하여 다시 한번 바른 복음에 대하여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사도 바울의 사도권을 증명하기 위해서입니다. 요즘에도 하는 말이기는 하지만 여러분, 메시지를 공격할 수 없으면 메신저를 공격하라, 이런 말 한 번쯤 들어보셨죠? 누군가 하는 말을 반박할 수 없겠거든 그 사람에 대하여 인신공격을 해서라도 그 사람을 깎아내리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을 향하여 인신공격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니, 이전에 그리스도인들을 잡아갔던 사도 바울을, 그 바울을 우리가 어떻게 믿을 수 있겠는가? 예수님을 만난 적 없는 그가 어떻게 사도일 수 있겠는가? 거짓 교사들은 사도 바울의 신상과 신분에 대하여 공격해 왔던 것입니다. 사실 여러분, 갈라디아 교회는요, 사도 바울에게 매우 특별했던 교회입니다. 이 갈라디아라는 지역은 우리가 성경에서 듣기로는 비시디아 안디옥, 이고니온, 루스드라, 더베 이런 도시들을 중심으로 한 남부 갈라디아 지방을 의미합니다. 이곳은 사도 바울이 1차 전도 여행 때 바나바와 함께 고난을 무릅쓰고 교회를 세웠던 곳입니다. 사도행전을 보시면 그 이야기가 자세하게 나와 있는데 사도행전 14장 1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에 이고니온에서 두 사도가 함께 유대인의 회당에 들어가 말하니 유대와 헬라의 허다한 무리가 믿더라. 복음을 전하기 시작합니다. 그곳에서 유대인에게 핍박을 당하면서도 돌로 맞을 뻔하기도 하고 도망하기도 하였습니다. 그야말로 목숨을 걸고 복음을 전한 곳입니다. 사도행전 14장 5절과 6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방인과 유대인과 그 관리들이 두 사도를 모욕하며 돌로 치려고 달려드니 그들이 알고 도망하여 루가오니아의 두 성 루스드라와 더베와 그 근방으로 가서, 그리고 실제로 그 복음을 전하면서 돌에 맞아서 거의 죽을 뻔하기도 했던 곳입니다. 사도행전 14장 19절과 19절에서 21절은 또 이렇게 말씀합니다. 유대인들이 안디옥과 이고니온에서 와서 무리를 충동하니 그들이 돌로 바울을 쳐서 죽은 줄로 알고 시외로 끌어내치니라. 제자들이 둘러섰을 때에 바울이 일어나 그 성에 들어갔다가 이튿날 바나바와 함께 더베로 가서 복음을 그 성에서 전하여 많은 사람을 제자로 삼고 루스드라와 이고니온과 안디옥으로 돌아가서. 그야말로 사도 바울은 이 갈라디아 지방에 복음을 전할 때에 죽을 고난을 무릅쓰고 세웠던 교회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은 고난 중에 얻은 첫 열매라고도 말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처음은 특별하지 않습니까? 그렇기에 후에도 2차, 3차 전도 여행을 떠날 때마다 갈라디아 지역에 다녀갑니다. 사도행전 16장 6절과 18장 23절에 2차, 3차 전도여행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성령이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하시거늘 그들이 브루기아와 갈라디아 땅으로 다녀가. 18장 23절입니다. 얼마 있다가 떠나 갈라디아와 브루기아 땅을 차례로 다니며 모든 제자를 굳건하게 하니라. 사도행전 말씀을 거듭 말씀드리는 이유는 이 갈라디아 지방이 사도 바울에게는 매우 무척이나 특별했던 곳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게다가 여러분, 사도 바울과 갈라디아 교회가 그럴 수 있잖아요. 떠나고 나면 관계가 흐트러질 수 있고 안 좋아질 수도 있잖아요. 근데 이후로도 관계가 매우 좋았음을 보여주는 본문이 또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16장 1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성도를 위하는 연보에 관하여는 내가 갈라디아 교회들에게 명한 것 같이 너희도 그렇게 하라. 여러분, 돈 문제 쉽게 말할 수 없지 않습니까? 그만큼 아주 친밀하지 않으면 꺼내기 어려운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이와 같이 사도 바울과 갈라디아 교회는 특별히 연보를 부탁할 만큼, 이렇게 하십시오라고 말할 만큼 관계도 좋았던 사이였습니다. 이와 같이 사도 바울이 전한 복음을 믿음으로 잘 받아들여서 믿음 생활을 시작했던 갈라디아 교회였습니다. 그런데 그곳에 거짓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이 들어왔습니다. 사도 바울의 사도직과 그가 전한 복음을 부정하였습니다. 그들은 말하기를 이방인 그리스도인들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만으로 충분하지 않다라고 말합니다. 거기에 더하여 유대교의 할례를 받아야 한다라고 말하였습니다. 그리고 너희들도 율법을 준수해야만 한다라고 요구하였습니다. 사도 바울은 단지 자신이 사도임을 증명하기 위하여 이 편지를 쓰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다른 사람으로부터 비판과 비난을 받는 것이 두려워서 니까짓 게 뭐가 사도냐라는 말을 듣고 싶지 않아서 자신을 변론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더 중요한 것은 사도 바울의 사도권이 공격을 받음으로써 사도 바울이 전했던 바른 복음이 공격받는 것, 복음이 공격받는 것을 걱정하였기 때문입니다. 사도 바울의 사도권을 의심함이 사도 바울이 전한 것까지도 모두 다 무너뜨리게 될 것을 염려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매우 급박하게 그 소식을 듣고 급박하게 이 편지를 쓰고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1장 1절 말씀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1장 1절입니다. 한 목소리로 읽습니다. 사람들에게서 난 것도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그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하나님 아버지로
아멘. 사도라는 직분은요, 매우 특별한 직분입니다. 예수님께서 특별히 선택하셔서 세운 직분이며 주의 이름으로 가르치도록 자격을 부여받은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리고 둘째로는 예수님을 몸으로 경험했던 사람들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직접 만났고 직접 만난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물론 우리들도 예수님을 만났지만 인격적으로 만났지 육신으로 육신의 몸을 대하여 만난 적은 없습니다. 셋째로 사도는 보냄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보냄을 받은 사람들은 보낸 사람의 권위를 가지고 있습니다. 예수님께 보냄을 받은 사도들은 예수님의 권위를 가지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여러분, 사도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나의 사도직이 사람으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임을 말씀합니다. 나도 예수님을 만났으며 예수님으로부터 예수님의 권위를 가지고 말씀을 전할 직분을, 그 사명을 받았다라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보통 무언가 자격을 취득하기 위하여 많은 노력을 합니다. 운전면허를 따기 위하여 일정 시간 수업을 듣고 시험을 봐야만 하는 것처럼 말입니다. 그리고 그 시험의 결과로 그것을 증명해주는 자격증을 얻습니다. 자격증은 그 일을 하기 위한 능력입니다. 여러분, 많은 경우에 자격증을 따는 목적은 무엇입니까? 자격의 증명이죠. 운전면허증을 따는 이유는 운전을 하기 위해서입니다. 내가 운전하는 것을 통하여 어떤 일을 하기 위하고 그것으로 인하여 내 삶이 더 풍족해지고 풍성하게 하기 위함입니다. 자격증을 가지고 일을 하기도 하고 그것을 가지고 즐거움을 누리기도 합니다. 내가 다른 사람으로부터 나는 운전할 수 있는 사람으로 인정받을 수 있기도 하죠. 그리고 인정받기 때문에 그에 합당한 대우를 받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사도 바울이 사도 바울의 사도로서 자격을 증명하고 있는 것은 자기 자신을 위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 지역에서 자기를 인정해주지 않으면 그냥 다른 지역으로 가면 그만이었습니다. 어디든지 가도 사도 바울은 인정받을 만한 능력과 권세가 있었습니다. 자신을 파송해 주었던 안디옥 교회 같은 곳으로 돌아가서 그곳에서만 사람들과 관계하고 살아도 충분했습니다. 사도 바울은 부르는 곳도 많았고 인정해주는 곳도 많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 오직 갈라디아 교회를 향한 사랑으로 힘써서 자신의 사도된 직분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갈라디아 교회에 자신의 사도직을 증명하며 갈라디아의 모든 교회의 모든 형제들에게 은혜와 평강을 선포합니다. 갈라디아서 1장 2절과 3절 말씀입니다. 2절과 3절 함께 읽겠습니다. 함께 있는 모든 형제와 더불어 우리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아멘. 사도가 참 사도이기 위해서는 사람의 이름으로 보냄을 받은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이름으로 나를 위하여 자신의 아들을 보내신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그리고 자기 몸을 드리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이 그 보냄을 받은 자의 마음 가운데 담겨 있어야만 했습니다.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 교회의 형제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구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 교회의 사람들이 거짓 복음 가운데 머물 때에 사도 바울 자신도 평강을 누리지 못했을 것입니다. 자기가 누리고 있는 그 삶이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은 것임을 자신이 알고 있었기 때문에 거짓 복음에 대하여 가만히 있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신을 들여서 이 서신을 쓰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의 삶을 통하여 자신의 사도권이 나 자신을 위한 것도 그리고 다른 사람으로 말미암은 것도 아니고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왔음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사도 바울이 사도로 부르심을 받은 것처럼 그리스도인으로 부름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리스도인은 본문에서 말씀하는 것과 같이 은혜와 평강 가운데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사도 바울이 갈라디아 교회의 형제들에게 빌고 있는 은혜와 평강이 오늘날, 오늘을 살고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에는 있습니까? 여러분, 은혜는요, 나의 힘으로 획득한 자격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것을 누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자격이 되지 않는 나에게 예수 그리스도라는 복음의 은혜를 내려주셨습니다. 그 은혜를 바로 알 때 참된 은혜를 누릴 수 있습니다. 내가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은혜를 받은 자로서 그에게 그 은혜를 다른 이에게 베풀면서 살아가게 됩니다. 내가 은혜를 받았다는 것을 제대로 알지 못하면 은혜를 바르게 받지 못한 것입니다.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거짓 복음 가운데 빠져 있는 이들을 하나님의 마음으로 바라보게 됩니다. 그들이 거짓 복음 가운데 빠져 있도록 그대로 둘 수 없었습니다. 그들도 함께 하나님의 참된 은혜를 참된 복음 가운데 머물도록 할 때 나도 참된 평강을 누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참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삶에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가득하기를 원합니다. 오직 나만을 위해 사는 삶이 아니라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에 걸맞는 삶을 살기를 바랍니다. 사도 바울이 했던 것처럼 이웃을 향한 사랑으로 이웃을 섬기면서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나뿐만 아니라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차고 넘치도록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그리스도인이 참된 그리스도인으로 살기 위해서는 말씀처럼 내 안에 은혜와 평강이 가득해야 됩니다. 내 안에 은혜와 평강이 가득하기 위하여 회복해야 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참된 복음입니다. 그 복음 외에는 어떤 것도 나를 은혜와 평강으로 이끌 수 없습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복음을 다시 선포합니다. 갈라디아서 1장 4절과 5절 말씀입니다. 4절과 5절 함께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곧 우리 아버지의 뜻을 따라 이 악한 세대에서 우리를 건지시려고 우리 죄를 대속하기 위하여 자기 몸을 주셨으니 영광이
영광이 그에게 세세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여러분, 참된 복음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저와 여러분 우리의 복음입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따라 악한 나에게 나의 죄를 대속하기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 몸을 주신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나를 위하여 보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 그것 외에 우리에게 다른 복음은 없습니다. 다른 조건도 있을 수 없습니다. 내 안에 예수님께서 구원자, 메시아, 그리스도로 살아계시기에 우리는 그리스도인인 것입니다. 그런데 교회는요, 초대교회가 처음 시작했을 때부터도 많은 다른 가르침의 공격들을 받아왔습니다. 초대교회 때도 이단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수많은 이단들의 다른 가르침, 잘못된 가르침이 복음 가운데 있는 사람들을 미혹하고 있습니다. 왜일까요, 여러분? 예수님의 복음이요, 너무 쉽고 간단하기 때문입니다. 무언가 덜 종교적이어 보입니다. 유대인들은요, 율법을 지켜야만 했습니다. 그리고 할례라는 특별한 예식을 치루어야만 했습니다. 다른 종교들은 구원을 이루기 위하여 수행을 해야 하거나 정해진 시간에 시간을 정해 기도를 해야만 했습니다. 특정한 성지 같은 장소를 찾아가야 하기도 합니다. 또 나를 대신해 어떤 희생 제물들을 바침으로써 그 구원을 얻어냅니다. 그러나 우리들은 오직 예수님을 나의 주님으로 고백하기만 하면 됩니다. 그리고 복음이신 예수님을 따라 예수님과 함께 예수님처럼 살아가기만 하면 우리는 구원을 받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사람들 마음 가운데 불안한 마음이 있습니다. 진짜 이것만으로 구원이 될까? 이루어질까? 이것으로 구원이 이루어질까? 무언가 더 특별한 것, 대단한 것이 필요하지는 않을까 생각합니다.
여러분, 구원을 받기 위하여서는 평생 동안 매일 새벽 기도에 나오셔야 됩니다. 여러분, 구원을 받기 위해서는 성경을 백독을 하셔야만 합니다. 여러분, 40일 금식 기도를 나이 수만큼 하셔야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라고 누군가 이야기한다면 여러분, 얼마나 그 구원받은 사람이 대단해 보이겠습니까? 그 구원을 이룬 사람이 얼마나 대단합니까? 그러나 여러분, 구원을 안 이룬 것이 아니라 못 이룬 사람들을 생각해 보십시오. 아니 여러분, 그 구원의 길을 걷고 있는 사람들의 마음도 생각해 보십시오. 그곳에 평안이 있습니까? 그곳에 하나님의 은혜가 있습니까? 숫자를 잘못 세지는 않았는지, 40일을 계산해야 되는데 윤달이 있는 날은 29일을 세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내가 그것을 계산하면서 오늘을 혹시 늦잠을 자지는 않을지 밤에도 잠도 못 자고 끙끙대면서 밤을 보낼 것입니다. 그리고 내가 혹시 하다가 평생을 잘하다가 막판에 구원에서 탈락되지는 않을지 불안한 마음에 평생을 살지는 않으시겠습니까? 그리고 여러분, 구원을 이룬 사람의 마음도 생각해 보십시오. 그 구원의 길을 이룬 사람이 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하나님을 바라보시겠습니까? 아니면 그 구원을 이룬 나를 바라보며 내가 구원을 이루었다라며 나를 드러내는 삶이겠습니까? 하나님은 영광과 불안 그 둘 중에 어떤 것도 사람에게 주기를 원하지 않으셨습니다. 오직 사람들에게는 은혜와 평강을 주시기를 원하셨습니다. 구원에서 탈락할까 걱정하는 두려움도, 그리고 그 구원을 이루었다 하고는 영광도 모두 우리가 가져야 할 것이 아니었습니다. 영광은 오직 구원을 베푸신 하나님께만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는 두려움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은 평강만이 가득하기를 하나님은 원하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그 복음 가운데 살아가는 오늘날의 우리도 그 은혜와 평강 가운데 살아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오늘 복음 가운데 살고 있습니까? 물론 여기서 아니요 라고 하실 분은 아무도 없으시겠죠. 우리는 복음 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팀 켈러 목사님은 당신을 위한 갈라디아서라는 책에서 오늘날에도 다른 복음이 가르쳐지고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들으시며 나의 모습을 되돌아보시기를 원합니다. 팀 켈러 목사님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교회들에서 말하기를 구원은 그리스도께 순복하고 거기에 바른 신념과 행함을 더해야만 가능하다라고 말한다. 또 전통주의 안에서 외모나 복장, 삶의 규율들, 관습이 믿음과 은혜보다 더 중시되어진다라고 말합니다. 심지어는 선을 행하기만 하면 믿음이 전혀 중요하지 않다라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다라고 팀 켈러 목사님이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오늘날 교회 가운데 들어온 거짓 복음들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것이 우리에게는 쉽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으면 예배를 더욱더 사모하게 되고 말씀을 더욱더 사모하게 됩니다. 은혜를 받은 사람은 세상 기준으로 볼 때도 아마 더 선을 행하게 될 것이 맞습니다. 그러나 여기에서 말씀하고 있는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선후 관계입니다. 내가 선을 행해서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니라 구원을 받았기에 그 은혜로 선을 행할 수 있는 것, 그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입니다. 여러분, 구원의 영광은 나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오직 우리 하나님께 그 은혜가, 그 영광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정말로 쉽게 변질될 수 있는 것입니다. 얼마나 쉽게 변질될 수 있는 것인지 사도 바울은요, 심지어 자기 자신조차도 그 기준을 적용하며 말씀합니다. 갈라디아서 1장 7절과 8절 말씀입니다. 7절과 8절 함께 읽겠습니다. 다른 복음은 없나니 다만 그러나 우리나 혹은 하늘로부터 온 천사라도 우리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아멘. 나는 아니다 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혹시 나라도, 혹시 내가 말이 바뀌어 다른 복음을 전한다면 그것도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것도 저주를 받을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나도 그 복음 외에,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외에 다른 것을 복음으로 전한다면 나도 저주를 받을 것이다 말씀합니다. 마틴 루터는 종교개혁을 하며 3대 강령을 이야기하였습니다. 유명한 솔라 시리즈인데요. 오직 성경, 오직 은혜, 오직 믿음입니다. Sola Scriptura, Sola Gratia, Sola Fide. 우리에게 주시는 오직 우리의 구원을 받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은혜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가능한 일입니다. 여러분, 성도는 은혜를 알기 때문에 하나님만 영화롭게 합니다. 영광은 오직 하나님의 것입니다. 사람은 영화로운 존재가 아닙니다. 사람은 사랑이 필요한 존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또한 나도 다른 사람을 나의 기준으로 이 사람이 구원을 받았다, 받지 못하다, 옳다, 옳지 않다라고 아무렇게나 판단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음을 주셨습니다. 우리가 그 복음을 깊이 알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복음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사랑으로 사람을 사랑하고 오직 하나님만 영화롭게 하며 살아가는 참된 그리스도인으로 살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아까 찬양했던 다시 복음 앞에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많은 이들 말하고 많은 이들 노래는 하지만 정작 가지 않는 길, 두려운 생각보다 많이 힘들고 험한 길보단 그저 말로만 가려기에 점점 멀어져만 가네. 내게 생명 주었던 그 길 점점 이용하려 하네. 내게 사랑 주었던 그 길 다시 복음 앞에 내 영혼 선에 주님 만나 <coughs> 나 다시 돌아가 주님께 예배드리며 다시 십자가의 길. 많은 이들 말하고 많은 이들 말하고 많은 이들 노래는 하지만 정작 가진 않는 길, 두려운 생각보다 많이 힘들고 험한 길보단 그저 말로만 가려기에 점점 멀어져만 가네. 내게 생명 주었던 그 길 점점 이용하려 하네. 내게 사랑 주었던 그 길 다시 복음 앞에 내 영혼 선에 주님 만난 그때 나 다시 돌아가 주님께 예배드리며 다시 십자가의 길 다시 복음 앞에 다시 복음 앞에 내 영혼 선에 주님 만난 그때 나 다시 돌아가 주님께 예배드리며 다시 십자가의 길 걸으리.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음을 기억하며 살아가는 주의 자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주님의 은혜와 주님의 평강을 주셨사오니 은혜 받은 자로서 평강을 누리며 살아가는 자로서 참되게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혹 내 안에 하나님이 아닌 나를, 말씀이 아닌 다른 것을, 은혜가 아닌 다른 것을 의지하는 마음이 생겨난다면 주님께서 성령으로 나를 다스리사 온전히 주님의 은혜 가운데 다시 한번 살도록 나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온전히 바른 주님의 복음 가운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